못 시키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굴곡은 무릎을 가슴 쪽으로 많이 끌어당기는 우티타 하스타 파당구시타사나 뭐 이런 거 하실 때 쓰는 거고, 장요근이 그래서 요거 다리를 들어 올리는 거 할 때 많이 쓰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우리 빈야사 할 때도 다리를 요렇게 가져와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것도 장요근의 힘으로 들고 있는 거거든요. 다리를. 그래서 장요근이 힘이 없으면 다리를 이걸 못 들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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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하고 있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해서 뒤로 빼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그냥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도 잘 안 되고 뭐 이런 패턴이시죠. 그러면은 안 되면 잘못하면 여기로 해요. 대흉근으로 해요. 이게 안 돼서 그래서 최대한 얘를 붙이는 거 먼저 해야 돼요. 이거 무릎을 겨드랑이에 붙이는 거를 해줘야 돼요. 이거를 먼저 하고 나머지는 안 되면 발끝으로 이렇게 대흉근 안 쓰고 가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여기는 헐겁게 그냥 댕하게 있고 여기 오그려 가지고 어깨 대흉근으로 이렇게 들려고 하면 이제 여기 어깨 빈야사 하는데 잘못 써가지고 문제가 생겨요. 왜? 됐어. 그렇다. 그리고 옆에 보면은 외전, 내전이 있죠. 외전, 내전에서 보면은 외전은 중등